피해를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피해를 줄이는 방법입니다. 오늘은 오늘 거 되게 중요해요. 중요하면서도 쉽습니다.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에요. 한번 보시고 음, 누수가 됐을 때 실제로 한번 해보시길 적극 추천드립니다. 보통 우리가 누수가 되면 어떡하죠? 이제 전화를 걸죠. 업체 수소문해서 오시라고 하죠. 근데 이제 빨리 가는 경우도 있고 늦게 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그 시간만큼 또 기다려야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기다리지 않고 조치를 이 집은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방문했을 때는 거의 안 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천장 누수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 물이 끼가 약간 보이죠. 근데 이게 맺혀만 있지 떨어지고 있는 상황은 아니었어요. 맺혀, 여기도 보면 약간 젖어 있습니다. 요 방울 정도 젖어 있어요. 요 댁은 제가 몇 번 찾아 드렸어요. 그래서 저하고 인연이 됐고요. 문제가 생길 때마다 저한테 연락을 주셔서 찾아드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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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제가 가기 전에 조치를 하셨더라고요. 어떻게 어떤 조치를 하셨는지 한번 보실게요. 천장이고요. 천장이 천장에서 떨어졌고, 이제 요게 잠가 놓은 다음에 이, 삼 일 갔어요?
한 이, 삼 일 같은 것 같아요.
이제는 뭐 아예 안 떨어지는데. 예, 온수는 그때 예, 이, 삼 일 정도 갔다고 합니다. 이, 삼 일 정도. 그러니까 여기는 어떻게 했냐면 제가 가기 전에요. 제가 가기 전에 여기 보시면은 이게 아파트 수도 계량기예요. 아파트 수도 계량기는 집에 엘리베이터 계단식이요. 계단식은 그 집 바로 옆에 이런 식으로 계량기가 있습니다. 계량기를 아예 잠가놔 버리셨어요. 요 놈을 잠가 버리셨어요. 요 놈을 잠가 버리니까 누수가 되던 게 안 떨어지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원인을 찾아러 오신 거잖아요. 배관에 누수가 다 아직까지는 냉수인지 온수인지는 모르고 있는 상황이지만 이걸 잠금으로 인해서 밑에 피해가 지금 안 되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됐다가 이제 안 되고 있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누수탐지 공사 비용도 줍니다. 원인은 찾아놨으니까요. 그 원인을 가지고 시작하면 돼요. 그래서 공기압을 걸어요. 공기압을 걸었습니다. 이렇게 공기압을 걸어서, 근데 떨어 이제 떨어지고 있었고, 그래서 그 뭐야 보일러에서 보일러에 밸브를 잠가 봅니다. 여기 보일러 밸브요. 보일러 밸브를 잠가 봤어요. 그랬더니 보일러 밸브를 잠글 때는 침이 안 떨어지다가 별 침이 안 떨어지다가 요 놈이요, 요 공기압 게이지가 안 떨어지다가 그냥 가만히 있다가 열면은 떨어져요. 그럼 뭐예요? 온수배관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찾아서 공사만 하면 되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여기가 지금 몇 번 했다고 했잖아요. 내릴 때마다 갈 때마다 부위가 떨어지는 부위가 다 달랐어요. 다 달랐어요. 그 말은 뭐냐면요, 물론 이제 다 각자 다른 부위에서 찾기도 했지만요, 그만큼 방바닥 그 슬라브 구조물에 구조물에 그만큼 크랙이 있다는 이야기예요. 크랙이 정말로 뭐 여러 번 갔지만 어떻게 달랐냐면요, 첫 번째 첫 번째 했을 때 여기가 떨어지고 있었고요. 두 번째 갔을 때는 요 요쯤에서 떨어지고 있었고요. 세 번째가 요쯤이에요. 약간 일, 이, 삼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 방 쪽에서 떨어지고 있었던 그런 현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가서 여기 계량기가 여기 있어서 보일러가 여기 있고요. 싱크대가 있고 화장실이 있어요. 제가 지목하는 데는 뭐가 있다? 수도, 상하수도가 다 지나간다. 요거 보시면 됩니다. 계량기가 여기 있고요. 그래서요, 싱크대도 제가 봅니다. 싱크대에 혹시 문제가 있을까 라고 해서 봤더니 배관을 새로, 이쪽은 새로 했더라고요. 리모델링을 해서 들어오셨어요. 이쪽은 하셨고, 근데 보일러에는 갈지 않았어요. 보일러에는 새 배관이 아니에요. 보일러는 새 배관이 아니었어요. 배관 종류가 다르죠. 이 배관하고 여기, 여기 냉온수 배관이거든요. 요거는 난방이에요. 굵은 거는. 그러니까 냉온수 배관만 보면 되는 상황이었는데 냉온수 배관이 이거하고 요거하고 다르죠. 회색깔 하고 여기는 파란 색깔. 그죠? 다르죠. 얘는 메타폴 배관이고요. 얘는 에이콘 배관이에요. 그래서 여기 처음에 누수탐지 할 때 한참 걸렸어요. 정말로 처음에 위치를 찾아가지고 우리는 공사를 해줘야 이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는 상황이니까 엄청 찾았습니다. 사방을 다 뒤지고 다녔어요. 그랬더니 보일러 언저리에 여기 이쯤에 뭔가가 좀 찜찜한 냄새가 이렇게 장비에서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요게 꺾인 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꺾인 줄 알았어요. 싱크대가 있고 화장실이 있으니까요. 근데 나중에 누수탐지 공사 굴삭하다 보니까 그게 아니었던 게 밝혀집니다. 그래서 시간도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소음이 발생하기 때문에 시간이 좀 오후 늦은 시간이어서 그날 공사를 못 하고요. 다음날 했습니다. 다음날. 왜 그렇게 했냐면 소음 때문에 함부로 공사할 수가 없어요. 함부로 했다가 누군가 민원을 넣게 되면 과태료가 나오거든요. 그 과태료를 저희가 물기 때문에 안내문을 항상 붙여야, 붙여놓고 해야 사인 받고요. 주변에 그 소음이 발생합니다. 이해해 주십시오. 이 사인을 무조건 받고 진행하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 보일러 쪽을 보일러 쪽을 열심히 봤고요. 그다음 붙박이장 쪽도 열심히 봤어요. 그래서 이 보일러 쪽에 굴삭을 탐지하고 청음, 청음하고 이제 탐지 최종 한 부분에 어떻게 됐었냐면요, 이 부분을 굴삭을 한 거예요. 근데 그 이제 그 했던 방이 도면에 보시면요, 그러니까 여기 배관이 좀 이상하게 가긴 하더라고요. 계량기에서 이렇게 가서 화장실 주고 뭐 싱크대 주고 하는데 이쪽으로 하나 더 뻗어가요. 이쪽으로 하나 더 뻗어가요. 이거 특이하죠. 이쪽에 뻗어가서 여기 하나 주고 여기 하나 주고 화장실 주고 이런 식이에요. 원래 이렇게 주고 이렇게 주고 이렇게 주면 끝나는 건데 방을 좀 가더라고요, 이상하게. 그 붙박이장이 있어가지고 여기까지는 붙박이장이 이제 완전히 붙어 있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붙박이장을 드러냈습니다. 붙박이장 요 부분 여기하고 여기를 드러냈어요. 붙박이 업체가 와서 한 게 아니고 제가 직접 드러냈습니다. 붙박이장이 요 자리에 있어가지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있었었어요. 요걸 다 드러내고요. 그 보일러실 굴삭하고 여기 굴삭했더니 요 중간, 요 벽면 중간에서 터진 부위가 나왔어요. 그리고 요거 이제 요거 잘라내고요. 좀 더 이제 문제 안 생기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냐면 잘라내서 이었어요. 잘라내서 잇고 그 이 보일러 요 바로 이 벽면이니까요. 벽면에서 이렇게 그냥 아예 넣어버렸어요. 보일러까지. 추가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리를 아예 잘라버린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만큼 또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그거를 아예 제거하고 새로 새롭게 이어드린 거죠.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붙박이를 해체하고 다시 이제 조립해 드렸어요. 마무리 조립하고 했더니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붙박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찾았습니다. 이게 이건 진짜 결정적으로 찾은 거는 가스 탐지기가 이제 되게 결정적이었어요. 창음, 창음도 들었는데 가스 탐지기가 진짜 결정적이었어요. 이렇게 해서 이번 현장은 마무리가 됐고요. 그리고 마무리, 그러니까 정리를 해드리면요, 특히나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경우의 수가 되게 적기 때문에 누수가 된다 그러면 계량기 그냥 잠가 보시는 게 가장 좋다. 계량기를 잠갔는데도 계속 떨어진다 그러면 이제 다른 쪽을 보면 됩니다. 가, 그 계량기 뭐 잠근 다음에 하루 이틀 지나면 어느 정도 마른다라고 떨어지는 게 줄고 있거나 마른다 이러면은 그쪽만 보면 돼요. 그러면 공사 비용도 많이 줄겠죠. 그죠? 여튼 이렇게 해서 이번 현장은 마무리가 됐습니다. 고맙습니다.